하나님 오늘도 사랑하여 주셔서 이렇게 마라나타 방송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먼저 예배드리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예배가 하나님 앞에 정말로 열납되고 하나님이 기뻐하는 예배, 감사하는 예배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형식적으로 외식적으로 하지 말게 하시고 오직 우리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드려진 예배와 찬양과 기도와 말씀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순복음 반석 아버지 교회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아버지, 이제 단장하고 또 아름답게 니모동에 헤어서 이렇게 하나님 앞에 드려진 은혜 주님 제단을 받아주시옵고 아버지 제단 통해서 열방하여 복음을 전파하게 하시고 하나님 이 지역사회 복음화되게 하시고 아버지 이 나라 민족 기도하는 하나님의 제단, 영구력에 힘쓰는 제단이 될 수 있도록 말씀을 통해서 아버지 열매가 맺힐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마라나타 복음방송 대표 김도보라 목사님을 축복하여 주시옵고 또 총재님과 아버지 임원 목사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시옵소서. 아버지 더욱더 주여 장중에 붙잡아 주시고 하나님 오른손에 붙들림 받고 복음의 아버지 하나님이여 이제 파수꾼이 되어서 아버지 하나님 이제 복음을 전할 때마다 그 말씀이 생명의 말씀 진리의 말씀 되어서 하나님 영혼의 아버지 심령을 아버지 살리고 회복되고 치료하고 하나님 소망을 실어주는 생명의 말씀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에도 아버지 하나님 다니엘 세우신 목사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아버지께서 그 말씀의 입술에 권세와 권능을 더하여 주시옵고 말씀의 능력으로 입혀 주시어서 아버지 하나님 말씀이 나갈 때 그 말씀이 하나님 말씀이 아버지 사람의 말로 받지 않고 주님의 음성으로 들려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듣고 우리는 깨닫고 삶이 바뀌고 아버지 생각이 바뀌고 믿음이 바뀌고 하나님 우리 몸이 바뀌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께 부탁하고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나이다. 아멘.